장사가 무지 잘 되는, 이러다가 전국에 있는 식당 이제 가위 다 없어진다. 좋은 터는요, 내가 들어가서 안 아프고요. 잠 잘 자고 잘 먹으면 좋은 터예요. 일반인이 아실 수 있는 거 그거밖에 없어요. 그리고 한 가지 제일 중요한 거, 매매, 뭐 재임대 등등 물건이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가. 그러면 두 가지 정도 알려드릴게요. 한 가지는 너무 야박한 것 같고, 뭐냐 하면 장사가 무지 잘 되는, 이러다가 전국에 있는 식당 이제 가위 다 없어진다. 이제 장사가 너무너무 잘 되는 곳에 식당을 가세요. 가셔서 가위를 하나 가져오세요. 가위. 가위 아시죠? 가위를 가지고 오셔서 대문, 내가 출입하는 곳에요. 위쪽에 이렇게 대시게 놓으셔야 돼요. 이렇게. 두 번째는 거울. 아주 이쁜 거울 있지요. 이쁜 거울을 내가 사는 문 앞에, 대문이면 대문, 뭐 현관문이면 현관문, 아파트면 엘리베이터, 거기에서 자기의 사주를 읊은 다음에 지보개라고 말을 하세요. 그러면 누군가가 이뻐서 그 거울을 가져가잖아요. 파는 거예요. 표현하자 하면 이 집을 파는 거예요. 그런 걸 세 번을 하셔야 돼. 세 번을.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이제 토지도 있잖아요. 건물만 있는 게 아니라. 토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동서남북 중앙을 굉장하게 따지는 사람들이에요. 그게 왜 그러냐면 사방의 기운, 그 부분이 있어야 되니까 말씀을 드리는 건데, 토지 가지신 분들은 사방 동서남북에 구덩이를 판다 하죠. 살짝 모종삭 같은 거를 파세요. 그런 다음에 거기에다 굵은 소금, 그리고 이제 숯 있죠. 숯. 재 있어요. 숯을 태우고 남은 재를 넣으시고 거기에다가 말린 해삼을 팔아요. 말린 해삼을 넣고 세 가지입니다. 거기에다 땅을 다시 덮으세요. 흙을 넣어서 덮으세요. 그러면 안 하신 것보다는 매매하시기에 수월하십니다. 일반인이 어떻게 알아요? 솔직하게 말해서. 뭐 일반인이 맨날 이거 수맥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할 거예요? 뭐라 몰라요. 그건 우리 같은 사람이 알지. 근데 싸한 느낌은 있다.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그건 있어. 우리 할머니가 지금 얘기해준다. 뭐냐 하면 그냥 들어갔는데 갑자기 뭐야 소름 돋아 이런 거 있잖아요. 싸한 느낌은 있어. 그런 걸로 조금 판별을 할 수는 있어요.
알 수 있지요. 왜냐하면 거기는 본인하고 맞지 않습니다라고 점사 볼 적에 나와요. 그리고 어떻게 생겨 있는지, 우물터인지 무슨 터인지 다 압니다. 그럼 놀라죠, 당연히. 사주 풀다 보면 그 터 얘기하다 보면 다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다가 이제 가봐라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문제점이 어딘지 정확하게 가서 보고 확인시켜 드리죠. 터라는 거는요, 그분이 오셨어. 예를 들어 사례자가 왔어. 손님이 왔어. 그러면 이 터 괜찮나요? 했을 때 점이 나와야지. 그냥 보고 들어가서 예를 들어 지나가다가도 아, 이 터 좋다. 이런 건 알 수 있죠. 근데 사진만으로 다 파악할 수는 없다고 봐요, 저는. 이제 화려한 사주를 가지신 분들한테는 각자의 예를 들어 유흥업소, 숙박업 이런 분들한테는요, 하시는 분들한테는 주인이 여자이면 남자, 남자이면 여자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조개하고 난금 모양으로 된 이제 목각이라고 해야 될까, 요런 부분을 가지고 있으셔도 카운터라든지 요런 부분에 놓으시면 장사할 때 수월하세요. 손님이 갑자기 많았다가 갑자기 없거나, 그리고 잠잠하다가도 한 번에 몰려오거나 그러는 터를 대부분 깨비터라 하는데요. 그런 터에는 사탕 있죠. 종류별로 출입구 카운터에 놓으시면, 식당 같은 경우에 놓으시면 조금 더 장사가 더 잘 되십니다. 그런 부분 있어요. 이제 영업을 해서 사람들에게 말로써 이렇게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게 하는 방법이 하나는 또 있어요. 편지봉투 같은 데다가 화물차 기사님들 차에 보면 희한하게 조금 야한 달력들이 있어요. 그 부분을 아니면 그런 잡지 같은 거를 이렇게 찢으셔서 그 봉투에 넣고 다니시면 영업이 잘 되세요.
사무직 같은 경우는
화분 옆에 계세요. 그러면 위에 상사가 와서 꼰대들이 뭐라 하더라도 참을 수 있어. 되도록이면 화분, 넓은 잎을 가진 화분을 좀 옆에 두세요. 그럼 기운이 완화되니까. 커피숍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쨌든요, 단위가 작잖아요. 어떻게 보면 매매, 그러니까 파는 단가가 작기 때문에 사람이 많이 왕래가 돼야 돼요. 그렇다면 분주하게 움직여주는 터에, 그런 터들은 대부분이에요. 도깨비터가 좋은데 그런 분들도요, 앞에다가 손님들이 이렇게 그냥 집어갈 수 있도록 과자라든지 사탕이라든지 이런 것도 갖다 놓으셔도 괜찮습니다. 네, 오늘은요 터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터는요 사람이 살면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이유 없이 꿈자리가 안 좋고 또 괜히 싸한 느낌 들고 아프고 하면 그건 본인하고 안 맞는 터입니다. 감사합니다.